K바이오의 힘, 코스닥, 코스피 하락에도 선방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바이오주 열풍은 대단했죠. 에이아이 버블 우려에 코스피가 급락을 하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등의 대형 반도체주가 이틀 동안 무너지는 동안에 코스닥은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일 퍼센트 미만으로 작았습니다. 코스닥은 글로벌 빅파마 대표적인 기업인 일라이릴리와 대규모 기술 이전과 지분 투자 계약을 체결한 에이비엘바이오를 중심으로 바이오주의 강세를 나타내면서 지수를 지탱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증권가에서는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기술 트렌드에 부합하고 있으며 연말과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기술 수출과 또 임상 결과 발표 등 긍정적인 이슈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나 섣부른 추격 매수에는 유의한다라고, 유의해야 한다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다섯 번째 헤드라인은 또 바이오 이야기입니다. K바이오 기술 수출 평균 일조 원 돌파 비결은 이라는 헤드라인입니다. 올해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기술 수출의 평균 계약 규모가 일조 원을 돌파하면서 총 계약 규모 백삼십사억 달러를 기록하며 십 년 만에 K바이오의 질적인 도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플랫폼 기술 기반 계약이 주를 이루고 있고 글로벌 빅파마들이 계약 대상과 또 전략적 투자를 참여하면서 신뢰도가 높아진 영향이라고 분석하고 있고요. 유한양행의 렉라자 그리고 알테오젠의 기술 기반 키트루다 큐렉스의 어, 큐렉스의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와 NCCN 가이드라인 등재 등 상업화에 대한 결실이 이어지면서 K바이오의 글로벌 경쟁력이 입증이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